가족을 챙기는 만큼 본인을 좀 더 챙겨서, 요새 무병장수는 약간 틀린 말이래요. 일병장수 하시면서 <laughs> 좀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도윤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올해 60살 되신 말띠분들, 병오생분들 하반기 운세를 알아보려고 선생님 찾아뵙게 됐는데, 이분들의 기본적인 성향이나 성격 특징 같은 거 있으면 그 부분 먼저 설명해 주세요.
네. 말띠분들은 독립성이 강하세요.
음,
그리고 어디 매여 있길 싫어하세요. 좀 활동적이다 보니까 누군가가 쉽게 말하면 말의 고삐를 잡고 억압하거나 자기를 끌고 가는 걸 되게 병적으로 싫어하세요.
음, 음, 음,
초원에 뛰는 말처럼 자유분방하고 치고 날아가는 성미가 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좀 잘 맞죠.
네,
대체적으로 그런 성격들이.
음,
그리고 애초에 누구 밑에서 좀 오래 버티지 못하세요.
어,
뭐 소띠들보단 덜하긴 한데 말띠도 그런 게 없잖아 있어서.
네,
그래서 좀 우두머리의 격 아닌 격, 치고 날아가는 성미 때문에 리더십의 격이 조금 있죠.
음, 뭔가 자기 사업을 하거나 이런 분들이 좀 많을까요?
말띠분들은, 저는 말띠분들 오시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해보시라 하시고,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경험을 많이 하라 그래요.
음, 음,
말띠분들은 기본적으로 역마라는 거를 끼고 태어나기 때문에 사람이 왕래하는 일이나 아니면 좀 돌아다니는 일들, 이런 걸 하시면은 좀 잘 맞죠.
네, 음, 음. 그러면 그런 거에 있어서도 되게 사업 수완이 좋은 편일까요?
사업수완이라 그거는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얘기를 못 드리겠네. <laughs> 뭐 지금 병오생분들, 병오생은 저희가 바꿔 말하면 병이 붉은색을 뜻해요.
알겠습니다. 네.
쉽게 말하면 적토마에
음, 붉은 말.
띄기 때문에 의협심도 강하시고, 뭐 본인이 독단적으로 뭔가 이끌어 가려고 할 때 그 의지가 강하고 끈기가 있기 때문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크게 넘어지기가 사실 이 나이 대 분들은 조금 덜 하죠. 다른 나이의 말띠들 분보다 좀 덜 하시죠.
그래서 좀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이 좀 많으신가 보네요.
그렇죠. 근데 이것도 운기가 받쳐줘야 돼요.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감님이 좀 앞을 서서 <laughs> 받쳐주고 해야 그런 게 좀 동하는데, 뭐 시기상마다 다 틀리니까.
알겠습니다. 네, 이분들 올해 상반기에는 어떻게 지냈을 것 같으세요?
예. 말띠분들 올해 상반기에 벌과 나비가 조금 꼬이는 형국?
음,
이거를 바꿔서 얘기를 하면 사람이 왕래를 한다는 말이 될 수 있어요.
음,
벌과 나비를 바꿔볼 때 우린 사람으로 얘기를 하니까. 근데 이게 본인한테 득이 되는 사람인지 실이 되는 사람인지 이거를 따지고 갔어야 되는 해년이고, 그 사람들을 잘 판별을 했으면 본인한테 도움이 됐을 것이고, 판별하지 못했으면 조금 뭐 실패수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실수가 있었겠다.
음, 음,
그렇게 보여지고, 올해에 재물로 좀 놓고 봤을 때 크게 들어는 와요.
어,
왔었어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자꾸 이게 나가는 게 좀 많이 보여. 예.
아.
자꾸 뭔가 지출을 하려고 하고 뭔가 자꾸 사드리려고 하고 이런 게 없잖아 있어서 벌어놓고서 이제 나 뭐 했지 이런 게 좀 보이지 않나.
그런 게 투자일까요? 아니면 뭐 사람들한테 빌리는 걸까요? 아니면 소비, 과소비가 될 수도 있고.
뭐 투자가 될 수도 있고, 어떤 거에 계약을 하면서 계약금이 될 수도 있고, 뭐 사람한테 금전거래는 사실 잘 안 하실 거예요, 성격상.
네. 음, 음,
근데 그런 걸 한다고 해도 못 받을 생각하고 빌려주셨으면 후회를 안 했을 텐데.
음,
원래 돈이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누가 빌려가고서 빌려갈 때는 살려주세요 하고, 빌려가고 나서는 나는 모르고 이러시니까.
음,
그런 거랑 좀 유념을 하셨으면 뭐 크게 문제는 없는데, 말띠분들 금전으로 봐도 초반에 좀 잔푼이 많이 나가지 않게 유념을 하셔야 돼요.
음,
유념을 하셨어야 돼요. 후반기에도 마찬가지지만 그 잔푼이 나가면서 그 돈들이 사실 차츰차츰 쌓여가면서 무언가를 준비를 하고 해나가고 할 때 사용돼야 될 돈인데, 그게 먼저 치고 나가버리면 그 재물이 줄어서 그 다음에 그만큼 성과가 안 나고 그만큼 따라오는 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잔푼을 좀 줄여야 돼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돈 쓸 일도 좀 많았고 돈 버는 일도 좀 많다고 하셨는데 그 기운이 하반기에는 어떻게 보이세요?
그쵸? 병오생분들 올해 하반기를 놓고 봤을 때는 금전적으로 먼저 얘기를 하면 재물이 들어온다고 쓰면 안 되는 해년입니다. 그걸 쌓아놨다가 해년에, 그게 아니고서라도 올해 계획하고 있는 부분에서 나갈 돈이지, 그거에 그런 이제 사소한 지출들 때문에 그게 막혀버리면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조금 자중하셔라.
음,
이 정도고, 애정운으로 놓고 봤을 때 <clears throat> 애정운 뭐 부부시죠? 이제 네, 많으시니까 우리 남성분들은 바깥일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집안에 아마 좀 관심을 못 썼을 수도 있어요.
아마 결혼하신 분들이 많겠죠? 네. 음,
그리고 젊은 나이에 혈기왕성할 때에 이 일 저 일 하시면서 좀 소홀하실 수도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나이가 환갑이 되셨으면 우리 안방 마님 좀 챙기셔야지.
네. <clears throat>
언제까지 입에서 아휴 한숨 나오게 하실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같이 좀 여행을 다니시는 것도 좋을 거고, 그러면서 좀 원만하게 합의 들게 풀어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이번에 올해 특히 좀 풀어갈 수 있는 해이기 때문에 부부들끼리 조금 이게 다툼이 있다 하더라도 잘 얘기를 풀어가시고 다툼 없이 잘 이해를 하면서 서로 간에 풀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그게 꽤 괜찮은 시기인 것 같네요.
그쵸. 말띠가 그렇게 뭐 다 나쁘다 그러면, 나쁘게 얘기하면 사실 모든 띠를 나쁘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나쁜 말만 듣고 어떻게 삽니까? 이렇게 좋은 말도 듣고 살아야 힘도 되고, 조금 원동력 삼으시라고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거니까 힘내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말띠분들이 크게 뭐 오만한 문제가 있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평탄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
그럴 시기가 지나셨죠.
그렇죠.
나이가 이제 내년이면 환갑이시니까.
나이가. <laughs> 그래도 만약에 좀 문제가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선생님한테 직접 연락을 주셔서 상담 부탁드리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말띠분들 내년에 환갑인데 또 힘내시라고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네. 네. 네. 우리 환갑, 내년에 벌써 환갑이시네요. 아이고, 모진 세월 잘 견뎌오셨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자식들도 장성해서 뭐 본인들 살기 바쁘겠지만 요즘 세월에 그래도 우리 부모님 되시는 나이대 아니십니까?
그렇죠.
이제 일적인 것보다는 가족을 좀 더 챙기시고, 가족을 챙기는 만큼 본인을 좀 더 챙겨서, 요새 무병장수는 약간 틀린 말이래요. 일병장수 하시면서 <laughs> 좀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